오늘은 가다랑어를 식초에 절여볼 겁니다. 가다랑어를 잡기 위해 원양어선에 올랐습니다. 이 배는 선망선, 넓고 긴 그물을 펼쳐 참치를 감싸 올립니다. 참치가 몰려들 때 바다는 하얀 포말로 물듭니다. 참치가 만들어낸 백파, 그리고 그 백파를 막는 그물, 그물이 천천히 천천히 좁혀집니다. 마침내 참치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조업이 끝나고 가다랑어를 마주합니다. 가다랑어는 참치 중에서도 가장 예민한 어종입니다. 상온에서는 순식간에 변질된답니다. 그래서 시중에서는 보기 어렵습니다. 캔으로는 보기 쉽죠. 그리고 이 친구 전갱이도 몇 마리 가지고 왔습니다. 새벽 집어등 아래 모이는 녀석들이죠. 오늘은 이 두 생선을 가지고 바다 위에서 식초 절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손질부터 시작합니다. 내장을 제거하고 피를 빼고 깨끗하게 손질된 살점을 준비합니다. 가다랑어도 비슷한 방법으로 손질해줍니다. 그리고 소금에 절입니다. 소금이 생선의 물기를 천천히 천천히 끌어냅니다. 삼투압이라고 하죠. 좀 있어 보이나요? 소금 속에서 생선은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으로 저도 단단해집니다. 실은 이 방법은 패밀리아를 탈 때 인도네시아 선원들이 전갱이를 소금에 절여 수분을 제거하고 요리를 해먹는 모습을 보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왜 간판장이 맞는 거야?
숙성이 되는 동안 초절임용 식초를 만듭니다. 제 요리에 드디어 계량컵이 등장했습니다. 식초와 물을 일 대일 비율로 섞습니다. 그리고 레몬즙을 뿌려주고 랩을 덮고 냉장고에서 산미를 준비합니다. 소금에 절인 생선은 단단해졌습니다. 겉에 소금기를 잘 닦아내면 속은 맑고 투명합니다.
만들어둔 식초물에 천천히 담급니다. 고등어 시메사바 방식을 그대로 재현했습니다. 다시 랩을 씌우고 냉장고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 시간 후 초절임은 완성됩니다. 전갱이에 가시를 바르고 껍질을 벗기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두 번째는 성공, 세 번째는 완벽했습니다. 숙성된 살점은 단단하면서도 촉촉합니다. 가다랑어는 크기가 커서 숙성이 된 건가 싶습니다. 한 덩어리를 잘라 옵서버에게 줍니다. 맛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저는 솔직히 비렸습니다. 회로 먹기엔 좀 무리였어요. 그래서 계획을 바꿨습니다. 전갱이는 봉초밥으로, 가다랑어는 타다키로 완성해 보겠습니다. 전갱이는 가볍게 소금 절임 후 식초로 마리네이드 하였고, 한 입 넣으면 기름의 감칠맛, 식초의 산미, 밥의 단맛이 삼 단 하모니를 이룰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이 초밥 하나에 이 바다를 담아 넣었습니다. 그리고 가다랑어 타다키는 겉면은 토치로 불맛을 입힙니다. 사실 이 토치질이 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기획했습니다.
불의 향과 바다의 기운이 만나는 순간 해풍의 스모크를 연상시키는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바다에서 피어난 작은 다이닝. 이번 요리는 정말 있어 보이지 않나요? 시식은 배의 유일한 홍일점인 옵서버와 조리장이 맡았습니다. 저는 이 둘 다 좀 비렸지만 두 사람은 괜찮다고 하네요. 몇 점 더 만들어서 선원들에게 나눠줍니다. 저는 라면 먹으러 가야겠네요. 안녕!